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혜린인턴입니다.
혜윤사원입니다.
저희는 오늘 대전에 있는
무슨 킹핑이야, 핑플레이.
핑플레이 볼링장에 와 있는데요. 저희가 아주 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
모셨습니다. 아, 네 앞에서 지금 부끄러워하고 계신데 <laughs> 모셔볼까요?
<laughs> 네, 이쪽으로 와주실 수 있나요?
네. 아니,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?
안녕하세요. 저는 25기 신입 프로 장준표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충북도청 이나연 선수입니다.
와, 아니 진짜 너무 대단하신, 네,
너무 대단하신 분들을 저희가 모셨는데 오늘은 게임 방식은 2대2 스카치 두 판을 해서 점수 합산을 할 거예요. 자, 1편은 혜찌리 채널에 올라갈 거고 2편은 혜볼랭 채널에 올라갈 텐데 저희가 또 기가 막힌 이벤트를 준비를 했죠.
맞아요.
저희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혜린 언니랑 제가 입고 있는 옷이 기본 이제 하이로우라는 브랜드에서 제작 중인 옷이고 곧 런칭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이제 프로님과 선수님께서 입고 계신 이 옷이 하이로우와 900 글로벌이 합작으로 이제 한정판 옷을 출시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옷을 입고 오셨는데 이거를 하면 어디 기부가 되죠?
대한장애인 볼링협회에 기부가 되는데요. 저희가 여기에 <laughs> 돼요.
네, 말을 잘 못하시네요. 저 판매 수익금은 기부가 되는 거고 이벤트는 이 티셔츠를 두 분께 한 장씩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두 프로님과 선수님의 사인이 들어간 티를 증정을 할 건데 그냥 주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2대2 볼링 대결에서 진 팀이 사는 거예요. 혜찌리 팀이 지면 혜찌리가 돈 주고 사고 제가 지면 제가 사는 거예요. 이거 하면은 가격 꽤 되는 거 알죠?
네.
<laughs> 이제 목숨 걸고 치는 걸로 하고 오늘 한번 각오를, 두 분의 각오를 듣고 시작을 해요.
저 이겨보겠습니다. 저희가 오늘 처음 만났지만 저는 처음 만난 게 아닌 것 같은 게 인스타로도 영상 많이 보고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저만 잘하면 돼요, 정말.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제가 이게 좀 모질하더라도 제 남은 핀들을 잘 처리해 주시길 제가 바라고 있겠습니다.
네. 그 모질한 부분을 제가 잘 채워드리겠습니다.
예!
<laughs> 그러면 저는 선수님만 믿고 열심히 쳐보겠습니다. 가시죠.
고!
10번 레인에서 혜찌리 팀이 먼저 선공을 합니다.
아, 나 스트라이크 하면 어떡하지?
절대 안 나와. 그냥 쳐. 혹시 여자 two hand 보신 적 있으세요?
여자 처음 봐요.
어때요? 종이장 같죠?
너무
<laughs> 아, 너무 쉬운 거 남겼네.
오, 나이스. 오! 어.
저 잘했어요?
네.
아니, 약간 칭찬을 강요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 나이스, 벌써 됐어. 나이스! 위험했어, 위험했어. 자, 아이언 SS.
네, 아이언 SS로.
<laughs>
오.
돌아야지, 돌아야지.
어? Baby split!
제발.
와, 진짜 멋있다.
오, 됐다.
우와!
와, 까비야.
괜찮아요. 저는 스플릿 예상해 봅니다.
오, 스윙 좋았어요. 원투. 자꾸 쉬운 것만 남겨주시네.
자꾸 언니가 쉬운 걸 잘 남겨주네.
Wow.
와.
Good.
저희 팀은 1프레임을 오픈으로 시작해서 제가 한 핀만 맞추기 쉬운 것만 빼고 쳐볼게요.
좋아.
오, 오, 돌아야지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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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, 오.
오, 또 스플 나잖아.
아. <laughs>
와. 나이스! 아, 이런 건 진짜 깔끔하게.
오!
아니야!
오호!
아, 이거 스트라이크 나왔어야 되는데.
와.
제일 어려운데, 나한텐.
근데 저희 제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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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우리 999다, 999.
오, one two, one two, one two.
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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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오, 잘 갔는데? One two, one two, one two. 오! 와, 우리 둘 다 데뷔. 순서 바뀔 뻔했어, 지금.
아, 나이스.
나이스 커버.
와.
오, 나이스 스윙.
One two!
오.
나이스. 오!
와.
오, 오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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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된 거 같은데?
쭉 가, 쭉 가.
어, 어.
아! 우리 둘 다 계속 이쪽만 남아.
오, 와, 진짜. 나이스!
오,
와.
오. 잘 밀었다.
아니, 좀 스트라이크 좀 쳐봐라.
이번엔 왼쪽인데.
하나만 빼주세요.
와, 완벽하잖아.
제발요.
와우. 예.
오, 오.
오! 우와. 우와.
아,
오.
100% 100%.
와.
오!
<laughs>
오! 오!
아, 왼쪽을 드디어 남겨줬다. <laughs> 왼쪽이 남았어.
드디어 왼쪽을 만들었어.
어?
와우.
아, 나 하나 빼주시는 줄 알았네.
와우. 와우.
오!
오.
좋은데? 좋은데?
아, 또 10번이야? 뭐야, 여기 10번 저주 걸렸어.
잘했어요, 잘했어요. 좋아, 좋아.
아, 10번이 귀신이 붙었나? 커버.
오, 나이스.
역시 나이스. 어! 잠깐만요. 선수님, 이게 무슨 일이죠?
와, 이거 진짜 하는.
제가 모자란 것 같아요. 제가 모자란.
와, 너무 아깝다.
아니, 어떡해. 제발.
오, 됐어요. 진짜 됐어.
언니, 난 언니를 믿어.
원투! 와.
아, 근데 왜 이렇게 약간,
핀이 잘 안 나가네, 여기가.
아, 제가 스트라이크.
나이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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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, 돌아, 돌아, 돌아.
오! 우리 둘 다 이제 왼쪽으로 바뀌고 있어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. 와.
와. 지금 선수님 다리가 혹시 빠질까봐 살짝 이렇게 올라가.
오!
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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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이스!
아니.
와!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와!
카바는 100%라.
돌아야지.
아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이거 커버하면 인트로로 써주세요.
와, 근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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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오, 됐어.
아!
아! 너무 아깝다.
오, 됐어, 됐어. 오!
야, 이제 더블 못 이으면 이제 큰일
오, 나이스.
와! 제발 더블 쳐주세요.
난다, 이제.
이제 드디어 치네요.
아!
그래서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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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어머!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 정말요?
네. 아닌가요?
그쵸, 나연이는 하죠.
한다, 한다, 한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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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된다! 아!
아, 까비.
제가 그 초구 때 너무 똥을 싸놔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.
와, 더블! 선생님! 아, 프로님!
선생님은 뭐야?
<laughs> 선생님.
One two. Nice nice. 9개, 9개.
9개, 9개.
나이스! All 커버다!
아니, 여기는 올까?
예!
아이고.
오!
오!
나왔다! <laughs> 좋아, 좋아. 오.
다음 판이 있으니까.
오.
아.
아!
까비, 까비, 까비.
괜찮아요?
저희가 지금 두 판 합산인데 첫 번째 게임에서 52점 차이가 났어요. 네, 근데 제가 두 번째 합산인데 제가 여러분도 제 영상을 맨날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기복이 엄청 심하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 게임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두 번째 게임은 혜볼랭 채널에서 봐주세요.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안녕. <laughs>
그리고 저희 이제 나연 선수님께서 급한 또 일이 있으셔가지고.
제가 혜윤사원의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셔야 되는데 제가 더 모자란 부분을 더 발휘를 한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
아닙니다.
네, 다음번에 또 만나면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뒤를 이어주시는 선수님은 어떻게 되시죠?
지금 대전광역시청의 송시라 선수가 제 뒤를 잘 이어서 혜윤사원과 함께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